You won't be getting away.
자, ''마피오소'' 시작한다. 자, 들어가자.
You're mine. Keep 'em busy for me.
때릴 거 안 돼야. 이런,
I gotta buy me and the folks some pizza after this. Don't move. I pity you, soldier.
음, 안 되지.
It's complimentary. Don't move. You brats.
어! 좀 때리고 있을게.
You're mine. You better stop eating that around me.
어, 뭐야.
You're not right. No witnesses.
자, 한 대 때려줘. 자, 가자. 부하들 호출. 때려.
It's complimentary. Hold still. You can't run forever.
아니, 이게 왜 안 맞, 또 다른 엘리어. 반가워. 후이, 후이자. 어, 길이 없는데, 길이 없는데. 후이자, 후이자.
I hear them. Be ready. Hold still. I'll have your head on a platter. This place is ridiculous. Here we go.
부하들이 이제 잘, 뭐 하는 놈이야.
Get back here! I ain't done.
부패 자연.
Where are they?
넌 내 손 아니야.
You're mine! Gotcha!
Can't hide for long. Don't move. Your efforts were in
오케이. 피하기 쉽죠?
Play not. I love knocking out teeth.
뭐야? 잠수야? 얘들아, 알아서 처리해라. 스킬 두 개로 너무 에반가? 빠르게 처리하려고 어쩔 수 없다. 아직 탭이 살아있어서 방심하면 안 돼.
Take I
여기 있네? 나이스. 탭, 탭이 거슬렸는데 안 되겠네. 바로 죽였지. 얘들아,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We'll find them. Don't move.
뭐가 봤는데?
Find them. Report back to me soon.
뭐가 보이는데?
I've got you now. I ought off you for that.
어, 이거 찬스구나. 찬스!
Unnecessary, really.
이거 되죠?
Stay still. Let's search the premises.
다 보인다!
Get back here!
효과 때문에.
Oof, seriously?
부하들 다 죽었어.
Let's search the premises. Get it done, boys. Don't move. You all right? Let's finish this up. Get back here! You can't run forever.
뭐 하세요?
This place is ridiculous.
Your efforts were in vain.
오케이, 그, 일단, 일단, 자, 시작.
You won't be getting away.
쿨키 쿨키 쿨키.
처음부터 이제 평타 한번 날려고 시작하는.
제네레이터 제네레이터 제네레이터부터 고칠 거야 씨발. 제네레이터 제네레이터가 제일 좋아 씨.
Oh, I'll get it back in blood.
아, 패턴. <laughs> 아, 얘 뭐야.
Don't move.
아, 미쳤다. 빨리 speedrun speedrun 하자. Speedrun 하자.
You're not running.
아,
I love knocking out teeth.
존두가 아니야. 근데 존루인데? <laughs> 뭐 어떻게 보는 거야 이 사람들은? <laughs>
Don't move.
뭐 어떻게 보시는 거지 이걸? 난 몰라 이거.
또 뒤로 가겠지. 또 뒤로 가겠지.
어, 나 제네레이터 고치는데. 나 스폰지점
Courtesy of my
아, 좀 죽어!
근처에 나 스폰지점 근처에 있던 제너레이터 지금 다 부셨어.
family. Hold still. Ashes to ashes.
어딨니?
어디긴 어딨어. 상존자를 죽이고 있지.
Great job, Eddie.
에임레스?
Stay still.
팻바인드로 가야겠다.
나이스.
A minor setback.
오, 찬스, 씨! 찬스 죽여버려.
Don't move. I love knocking out teeth.
오케이.
퍼니셔벨이세요? 어? 님 뒤에 있는 님 뒤에 저 봤어요.
It's complimentary. Remember that name.
당신 맞다.
오케이. 여기 누구 있던데?
님 뒤요.
아, 하필이면, 씨.
Playing hard to ashes to ashes.
아니 쿨지오야. 쿨지오야. 이거 써야 돼 이거. 텔포!
This right there, I pity you, soldier.
텔레포트. 텔레포트.
Spread out. They can be
제너레이터.
너랑 나 일 대일 잡으면 이제 그 특별 부금이 나온대. 바로 그냥
야 잠시만. 나도 고칩시다. 나도 나도 고칩시다.
This place is ridiculous.
나 나도 고칩시다.
높은 곳에서 좀 살펴봐야겠다.
어?
사람들 있네?
Right there.
빵이세요? 씨.
Playing hard to get that on.
아 잠시만 나 망했네. 아! <laughs>
너 뭐하냐?
제네레이터 고치죠. 돈 더 벌려고. 돈 좀 더 벌습니다.
This place is ridiculous.
어, 불발탄 무엇?
킬도 앞에서 제네레이터 고치기. 다 고쳤다 씨.
Here's a gift.
오 죽을 뻔했네.
Get over here. Ashes.
맞을까? 어, 맞았어.
망했다 씨. <laughs>
으아!
어, 어, 어.
근데 너 죽을 텐데. 어, 너 주 잘 죽어.
어, 망했다.
망했다.
안 죽네? 응.
망했다. 망했어.
안녕?
Where are they? Courtesy from our family.
망했다. 나 남았어 이제. 나만 남았다는 사실. 어.
Fine.
아니, 대체 왜 안 죽었냐?
몰라. 씨.
아, 이걸로는 피, 안 죽는구나.
어?
그러면,
야, 하필 부하 근처에서 소환되네.
어?
하필 부하 근처에서 서 근처에서 소환됐어. 아, 아씨, 하필 <laughs> 왜 니 근처네?
Steady pace, then. Get away, ashes to ashes.
아!
내가 둘이 붙였잖아.
아!
둘이 붙였다.
아!
Right to the side.
원래였으면 특별 부공 들었는데, 아, 너무 골치거리에.
나 보낼 것 같겠네. 루카스님, 님, 이 피가 있는데 어떻게 살아있는? <laughs> 겁나 웃기네.
Courtesy from our family, Lady Luck call.
폭 맞았어?
어, 치고.
The
아,
오면 아니지.
아, 존도야.
아, 빌더맨 아니네. 아, 존도면 빌더맨은 한데, 아, 존도면 빌더맨인데, 아쉽다.
아니, 제 그러니까 빌더맨 하라고 했잖아요. 어, 빌더맨 누가 한 명 했다. 씨. 어딘니 센트리? 투입 좀 하게.
나, 우와.
아,
이거 나 코스프레 샀는데 이렇게 됨.
어, 예.
뭐야?
예, 예, 존도 온대? 씨. 존도 온다, 야.
아, 이거, 맞아. 이 스킨이 검은데.
디스펜서 근처에 두면 그냥 저거 보라색 빛도 디스펜서인 줄 알고 속을 것 같은데?
이 막판이면 이거, 그럼 이거 하고 끝내야겠다.
저도 끌, 잘 거예요, 끄고. 이거 막판.
나는 편집해야 돼. 편집하고 자야 돼.
아, 편집한 저요?
야, 너 이름 뭘로 할래? 그, 내가 그 자막 짤 때 그 이름을 달거든? 이름 뭘로 할래?
배우. 아니지.
배우?
그냥 친구, 친구, 친구.
아니, 안 돼.
친구.
이름 있어야 돼.
예?
안 돼. 이름 있어야 함.
음. 코뉴. 제가 전에 많이 쓰던 얘기 코뉴인데? 케이알 뉴브. 던져! 어! 아, 야, 씨. 속았어, 씨.
직업을 이름이 안 보인다?
존도 제, 존도의 디스펜서 근처에는 까딱도 하지 않는데? 땡기자!
당연하겠지. 그거 하면 자기한테 손인데.
응? 디스펜서 터졌는데?
서버 스페이스 봤죠?
아, 잠시만.
이 논리가 새로운 스킨이 생겼어. 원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그것도 있어.
아니.
그, 환각이, 환각이 그 버프 주는 것도 생겼어.
어, 야, 서버 스페이스.
가짜 버프. 또,
어! 야, 나 예, 망할 뻔했네.
그리고 그,
아!
근데,
어, 야, 스플래시 데미지로 나 사망할 뻔했어. 나 스플래시 데미지로 사망할 뻔. 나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방금?
예?
아! 아!
아, 뉴비로 살아남기 일 일차.
아! 유어셀프 뉴비잖아요. <laughs> 나 유어셀프 뉴비 궁금한데?
어,
어딨니?
그냥, 그냥 원래 뉴비 스킨에 내 그 장신구 달려진 채야, 그냥. 천 원이면 내 스킨 그거 하는 거라 나쁘진 않아.
난 갑니다. 바이오. 내일.
자, 오늘, 아이, 아이, 그, 그 멘트 같이 해야 돼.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유바,
유바바바바바바바.
유바, 바바.